저희 집이 다 좋은데, 저희 집이 진짜 다 좋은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진짜 딱 한 가지 단점. 뭐냐면 창문이 바로 앞에 있어요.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laughs> 이게 다 보여요. 이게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마다 눈이 마주쳐요. 여기 앉아서 작업할 거 있으면 좀 하다가 좀 눈 마주치면 서로 좀 뻘쭘해요. <laughs> 그래서 오늘 이거를 진짜 어떻게든 한번 막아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한 이까지? 한 이까지만 막으면 안 보일 것 같긴 한데, 막을 만한 게 이걸로 한번 막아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필요한 거는 테이프, 자, 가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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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자, 이렇게 저기를 막기 위한 준비물이 다 갖춰졌습니다. 자, 가위, 그리고 박스. 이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이 박스 크기와 저 창문 크기를 비교해 봐야겠죠. 한 육십 센티미터, 가로 세로 육십 센티미터. 오케이. 박스가 은박지예요. 이거 로켓 프레시 있잖아요. 이거 시키면은 진짜 신선하게 배달돼요. 막 포장해가지고 막 냉동식품 있잖아요. 신선하게 옵니다. 감동받았어요. 컴퓨터용 사인펜. 이 박스에서 제일 긴 부분이 사십사, 사십사 센티미터. 사십사 더하기 십육 하면 육십.
범도 앞집 사람이랑 마주쳤어요. 이제 이 부분을 잘라줍니다. 그러면 육십짜리 판때기 완성. 그 다음에는 이거를 하나 덧대고 길이를 맞춰주고 잘라줍니다. 이렇게 두 개의 판자가 완성이 됐습니다. 턱없이 부족하네. 아. 아무래도 비치는 쪽보다는 이게 낫겠죠? 이게 비치면 제가 너무 눈이 아플 것 같아요. 어떻게 먹지? 케이블 타이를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이 케이블 타이를 왜 이렇게 뜯었냐면은 이런 데로 뜯으면 계속 흘러 넘쳐요. 그래서 이렇게 하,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꼽을 수 있게 하나의 꿀팁. 이렇게. 또 땀이 나네. 이게 밖에서 보일란가 안 보일란가 모르겠지만 따라다라따 짜잔. 애매한데 한번 밖에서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짜잔. 네, 은박지밖에 안 보입니다. 이 밑이 좀 거슬리나? 이렇게 하면 보이긴 보이는데 누가 이렇게 보겠어. 그래도 밑이 좀 뚫려 있어야 바람도 통하고 시원하니까. 네, 이렇게 좀 엉성하긴 하지만 삼 평짜리 방에서의 칸막이 완성했습니다. 창 칸막이? 뭐라 해야 되지? 창 문막이. 하, 뿌듯하네요. 제가 이렇게 커튼을 치면 밖이 보였는데 이렇게 햇빛도 비추고, 그래서 커튼을 쳐도 친 것 같지 않은 느낌. 아름답네요. 지금 창문 가리개 설치 다 하고 박스로 혹시나 해서 쿠팡에 한번 찾아봤어요. 쿠팡에 한번 창문 가리개라고 써봤거든요. 근데 가격도 괜찮은 게 있더라고요. 저는 왜 이거를 쿠팡에 쳐볼 생각을 안 했죠? 네 개에 칠천육백칠십 원. 뭐 어떨진 모르겠는데 남의 집에서 많이 보던 그런 창문 가리개예요. 보이시나요? 아, 뭐 크게 힘든 건 아니라서 이거 한번 주문해 볼게요. 내일 도착하니까 내일 한번 저거 떼고 달아보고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자, 드디어 왔습니다. 이거는 어제 시킨 마스크. 음, 중국산? 오십 장이, 오십 장에 육천 원도 안 되는 가격. 엄청 싸네요. 게이득. 짜자잔. 대망의 창문 가리개. 약간 생각했던 거랑은 다르네요. 약간. 음, 오, 야, 이 꽂을 수 있게. 오, 생각보다 괜찮네. 여기 이렇게 틀이 있어요. 그래서 꽂을 수 있게 이렇게 해놨네요. 음. 음. 어...
괜찮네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창문에 달아보겠습니다. 짠! 설치 완료했습니다. 전혀 안 보이고 이렇게 하면 이제 보이네요. 오, 좋은 것 같아요. 역시 돈이 좋네요. 아, 좋다. 네, 이렇게 이번에 창문 가리개 한번 만들어 볼까 했는데 역시 돈이 최고네요. 여러분, 돈이 최고입니다.